멋지게 해놨네. 포제스한강 주차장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궁전 같네요.
이거 촬영하고 있는 저분들도. 아니,
주차 시설은 지상층을 이용하지 않고 지하로 가게 돼 있네요. 잘 돼 있네요.
안녕하십니까, 김 소장입니다. 일단 한번 들어와 보시겠습니까? 엄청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심상치 않아요?
아, 이, 이게 집인지 호텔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요즘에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좀 날씨가 참 아쉬운데요.
여기 view 뭡니까?
한강뷰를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여기는 포제스한강 하이엔드 아파트입니다. 저희가 분양 당시에도 왔었죠. 갤러리도 방문했었는데 그 당시에 논란이 많았습니다. 오, 평당 일억이다? 비싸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지금 삼십 평대, 오십 평대는 완판됐습니다. 분양이 다 구십 퍼센트 완판이 됐고 지금 남아있는 건 대형 평수 몇 개만 시행사 보유분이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실물 현장에 나왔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빨리 오셔야 될 거예요. 어, 여기 팔십육 평 타입 이일삼 씨 타입입니다. 제가 빠르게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바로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있는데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상당히 멋진 히든 도어거든요, 이게.
와, 어, 문이군요.
네, 이렇게 열면은 게스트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음흠. 이야, 오, 화려하다.
네, 타일도 엄청 크죠?
예.
전부 다 이제 하이엔드 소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문도 자동문입니다. 네, 여기도 있습니다.
<laughs> 어,
여기는 아마 드레스룸 같아요.
그럴까요?
네, 미니 드레스룸, 팬트리 룸이라 보시면 되겠네.
오, 이야, 수납이다.
그리고 아무래도 팔십 평이다 보니까, 팔십육 평이다 보니까 여기 현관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음,
여기는 아마 이제 일하시는 아주머니나 어, 택배 같은 거 받을 때 이쪽으로 받지 않을까 싶어요.
네.
세탁기 건조기 설치되어 있고 주방으로 쓸, 쓰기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 그러면 방이랑 욕실이 몇 개 정도 되나요?
방 네 개에 화장실 네 개입니다.
와,
여기가 그 백이십팔 세대예요. 세대수가 많지 않아요.
음, 대단지는 아니네요.
네, 대단지는 아닌데 이렇게 큰 대형 평수를 넣어놨다. 이 점이 주목하셔야 될 점 같고요. 창을 보면은 이, 이, 이게 없습니다, 여기가. <laughs> 그냥 통창이에요, 통창.
와,
개방감이 엄청나죠. 진짜 날씨가 너무 아쉽네요.
그렇기는 합니다. 와,
하이엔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전정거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마스터 욕실까지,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샤워부스랑 변기는 여기 있고요. 자, 빠르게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셨을 때 이렇게 들어오셨을 때 왼쪽에 마스터룸이 있고 정면에 이렇게 한강뷰 거실을 보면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 오른쪽 편에 전부 작은 방 서브룸들이 모여 있습니다. 주방도 너무 멋지지 않나요?
자,
하, 진짜 난 요리가 하고 싶어. 요리 배우고 싶어. 어우, 그리고 가기나우게 들어와 있네. 가기나우게 들어와 있고, 이거 와인셀러인가요?
맞아요.
그리고 냉장고도 보니까 엘지 디오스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디오스 들어가 있네요, 냉장고.
저는 이 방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 이 방이 이면창이에요.
와, 이건 진짜 미쳤다.
이면창.
아,
이면창인데 여기는 아까 거실과 같은 view가 나옵니다. 거실과 마스터룸과 같은 view가 나오는데요. 이쪽이 이제 하, 광진교인가요 이게?
와, 맞습니다.
네, 저쪽으로 천호동이 보이고 저기 이제 시그니엘, 네, 저희 잠실 시그니엘이 보입니다.
아, 끝내주네.
사우론 타워. 아마 저녁에 상당히 멋질 것으로. 여기 밑에 보시면은 계단이 보이죠, 저기.
네.
이 단지에서 한, 한강 산책로로 바로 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한강과 최단거리에 있는 하이엔드 아파트, 그리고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한강뷰입니다.
어. 한강 일열. 아,
강남에서 보는 한강뷰는 다 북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대대 옛날부터 명당자리로 유명했던 곳이기 때문에 여기 서브룸에서도 동일한 view가 나옵니다.
야.
몇 개 남지 않았으니까 위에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다음 호실도 보여드리고 저희가 오늘 커뮤니티까지 보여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다음 호실로 한번 가보시죠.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하, 진짜 탐납니다.
너무 멋집니다.
아, 이런 곳이 있다니.
네, 한강뷰를 파노라마로 볼 수 있는 여기는 바로 하이엔드 아파트 포제스 한강입니다. 아까 전에 앞전 영상에서 저희가 이일삼 씨 타입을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한 평 더 큰 팔십칠 평 타입 이일육 에이 타입입니다.
네.
바로 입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구조가 조금 달라요. 아까는 들어오셨을 때 이제 왼쪽이 마스터룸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이 마스터룸입니다. 예, 그래서 오른쪽 마스터룸이라 보시면 되고 한강뷰가 더 좀 멋지게 보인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평 넓은데 거실이 더 큰 것 같아 보니까. 하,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집에 살면 소원이 없겠네. 그리고 주...
모델 같아요, 소장님.
아이, 그 거짓말을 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주방도 너무 멋져요. 이 앞에도 수납 공간을 이렇게 다 쓸 수가 있어서 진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급 브랜드가 적용된 거는 예, 확실합니다.
네, 식세기 가게나우께 들어가 있습니다.
야.
식세기도 가게나우, 오븐도 가게나우, 그리고 와인셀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아마 이제 저같이 술 좋아하시는 분들 위스키나 와인 이제 진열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인덕션 들어가 있고, 냉장고도 김치 냉장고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오. 이야. 음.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이쪽은 그 서브 룸 공간들이라 보시면 돼요.
음, 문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방이 총 네 개, 화장실 네 개거든요.
와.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인데 자동문이고요.
이야.
히든 도어예요.
감쪽 같다.
네, 그러니까 안 쓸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그냥 이제 거실 벽 같은 음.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여기가 첫 번째 서브 룸. 이면창으로 이쪽도 살짝 보이긴 한데, 네. 아까 호실 보니까 그 이면창 있는 방이 조금 더 멋진 view가 나오는, 이제 호실마다 좀 각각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룸 그냥 살짝 한번 보여주시고요. 서브 룸들은 빠르게 넘어갈게요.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어, 저는 여기를 마스터 룸으로 쓰실 분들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오.
네, 여기 이제 view도 되게 좋고 이 정도면 충분히 마스터 룸 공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큰 평수들을 시그니엘도 그렇고 뭐 한남도엘도 그렇고 수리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기존 인테리어를 또 리모델링 하셔서 거실을 더 특화한다든지 또 이런 부자분들이, 자산가분들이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를 충분히 마스터 룸 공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왜냐면 여기 드레스룸도 있고 여기 이제 욕조 딸린 화장실도 있기 때문에, 예, 만약에 아기가 없고 이 인 가족 정도라고 한다면 여기도 충분히 마스터 룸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대표님, Everything Rally라는 거 아십니까?
한곡 해주시죠.
모든, 아니요, 노래가 아니고요. <laughs> 모든 자산이 오르는 현상을 말합니다.
아.
현금 가치는 떨어지고, 지금 딱 그런 시기예요.
아, 그렇죠.
비트코인, 주식, 부동산 모든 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말은 뭐다?
실물 자산이 중요한 시기다.
그렇죠. 처음에 포제스한강 처음에 말 많았죠. 뭐 광진구에 평당 일억이 말이 되냐? 다 나갔습니다. 구십 퍼센트 분양 완료됐고요. 삼십 평, 오십 평 다 나갔습니다. 팔십 평대 남아있는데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자산을 보유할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접근하기 쉬운 금액은 아니에요. 근데 분명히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잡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감이 갑니다.
네, 마지막 마스터룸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야, 이거 무슨 또 방만 저 혼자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제가 소장님하고 촬영 여러 번 했지만 소장님이 좀 아담하게 보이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아우,
야,
야, 진짜 너무 좋다. 저 밑에 보이시죠? 이 아무래도 강변북로가 있다 보니까 소음, 분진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렇게 유리로 차단막을 막아놨고요.
그렇죠.
걸어가면 바로 한강.
와,
이야, 이거 뭐 드레스룸인지 그냥 룸인지 모르겠네요.
와,
아, 좋습니다. 역시 좋은 아파트는 예, 이유가 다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단지 내부랑 커뮤니티를 보여드리러 또 이동을 할 거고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자산이 오르고 있는 Everything Rally Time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서 투어 일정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커뮤니티 가보시죠.
가보시죠.
피트니스입니다. 테크노짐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 쾌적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스크린 골프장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게임할 수 있는 곳과 연습할 수 있는 타석으로 나눠져 있네요. 남녀 각각 사우나 들어가 있고요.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씻을 일이 잘 없죠. 사우나를 통해서 수영장까지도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네마룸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관심 있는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바랍니다.